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튜디오니콜슨 자라 콜라보레이션 제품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자라에서 해왔던 콜라보 중에 가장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역대급 콜라보레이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만 살짝 비쌀 뿐이죠. 내용 없는 빈말 반복하려는 리뷰가 아니고 진짜 필요하다고 그리고 좋다고 느꼈던 솔직한 부분들, 여러분이 대충 지나쳤을 법한 옷들의 포인트들을 디테일하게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미니멀한 스튜디오 니콜슨만의 디자인이 담긴 좋은 옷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꼭 자라 매장에 방문해보세요. 어쩌면 별로라고 생각했던 내가 놓쳤던 옷들이 새롭게 느껴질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평소 스튜디오 니콜슨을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콜라보는 정말 좋은 제품을 낚을 수 있는 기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품 설명에 앞서 제가 바라본 스튜디오 니콜슨이라는 디자이너의 옷들의 가장 큰 특징은 디자인의 선들이 직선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모던한 분위기를 준다는 점입니다. 반면 실루엣은 굉장히 여유있고 풍성한 실루엣으로 부드럽고 감성적인 분위기 또한 느껴집니다. 어떻게 보면 서로 상반된 듯 보이는 직선적인 모던함과 풍성한 실루엣의 조화는 스튜디오 니콜슨만의 미니멀리즘을 잘 표현해주는 핵심 요소인 것 같아요. 그럼 이런 특징들을 머릿속에 장착한 상태에서 옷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켓 오버사이즈 셔츠입니다. 컬러는 브라운과 블루 두 컬러가 나와 있습니다. 셔츠 소매 포켓 그리고 히든 버튼, 이 디테일 모두 직선적으로 각진 디자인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셔츠 디테일에서 스튜디오니콜슨 특유의 미니멀하고 모던한 분위기가 느껴지고요. 직선적인 디자인들과 함께 소재 또한 힘있고 밀도 높은 컴팩트한 포플린면 백 원단입니다. 만져보시면 일반 셔츠 원단들에 비해 힘있고 굉장히 좀 빳빳한 느낌이 들어요. 직선적인 디자인과 함께 높은 밀도의 힘있는 포플린 원단이 더해져서 착용했을 때 셔츠의 핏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각이 잘 잡히는 느낌입니다. 셔츠 핏은 직선적이면서 좀 풍성하고 오버사이즈로 나와 있는데요. 밑단 라인 또한 직선적인 느낌이 강하고 뒷판 요크 부분을 보면 플레어 주름 없이 굉장히 판판하게 핏이 떨어집니다. 품이 오버사이즈로 여유있게 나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주름을 넣지 않아도 전혀 불편함이 없겠죠. 셔츠의 부분 부분적인 요소들이 이 밀도 높은 원단의 특징과 더해져서 미니멀하고 세련된 느낌을 굉장히 잘 표현해주는 것 같아요. 셔츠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렸지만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부분은 이 원단입니다. 생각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운 힘있는 고밀도 셔츠 원단이 이 셔츠의 주름이나 전반적인 활동하였을 때 그 구김을 굉장히 멋지게 표현해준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콜라보 라인이 아닌 스튜디오니콜슨 단독 제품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진짜 꼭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 컬러는 브라운도 좋지만 딥한 블루 컬러가 참 매력적이더라고요. 이런 컬러감은 클래식한 셔츠 브랜드들에서 잘 나오지 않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만 느낄 수 있는 컬러감이잖아요. 따라서 부담스럽지 않지만 조금은 색다른 감성의 셔츠 원하시는 분들에게 바로 취향 저격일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셔츠 카테고리에서 폴리 소재의 트윌 셔츠, 울 플란넬 셔츠 등이 있었는데 폴리 소재 트윌 셔츠 같은 경우 생각보다 두께감이 좀 있었는데 좀 아우터로 입기에도 이너로 입기에도 좀 애매하다고 느껴졌고, 울 플란넬 셔츠 같은 경우는 별다른 큰 특징과 매력을 제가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추천을 못 드릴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셔츠 직선적이고 모던한 디자인에 풍성한 실루엣, 그리고 아주 적절한 고급스러운 원단까지 스튜디오 니콜슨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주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14만원이면 뭐 솔직히 나쁘지 않죠. 자, 그럼 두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레더 패치 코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 제품이 콜라보 라인 중에 솔직히 제일 좋았어요. 가장 큰 요인은 다른 거 없고 그냥 클래식한 영국 코트 느낌이 제대로 담긴 실루엣과 이 원단감입니다. 이 제품 또한 원단에 대해서는 정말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원단의 퀄리티가 타 SPA 브랜드 제품들 뿐만 아니라 4, 50만원대 국내 어떤 디자이너 브랜드와 비교해도 압도적으로 전 좋다고 생각해요. 울 소재를 굉장히 단단하게 압축시켜 놓은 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무겁고 단단하다고 다 무조건 좋다 뭐 이런 이야기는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만져보고 입어보시면 기존의 코트에서 여러분이 진짜 느껴보지 못하셨던 그 묵직함과 고급스러움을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기존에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압축된 멜튼 울 느낌과는 좀 많이 다른 느낌이에요. 이 정도로 말하면 얘 돈 받고 이러는 거 아니야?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돈 안 받았고 어차피 제 할 말하는 채널이니까 솔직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보통 영국의 클래식한 코트를 만드는 브랜드들, 그리고 전통 있는 브랜드들에서 울을 굉장히 강하게 압축시킨 멜튼 소재로 정말 무거운 코트들을 많이 제작을 하기도 해요. 이런 코트들은 가격이 기본적으로 저렴해도 150에서 200 이상이 훨씬 넘습니다. 국내에서도 과거 몇몇 domestic 브랜드들에서 이런 단단한 멜튼 소재 울 코트들이 나오긴 했었는데 100만원 초반대 정도, 그리고 90만원대로 합리적인 가격대로 출시되곤 했었거든요. 또 우영미 같은 브랜드나 해외 기타 명품 브랜드에서는 아직까지도 이런 밀도 높은 압축된 원단을 사용해서 코트들을 종종 출시하기도 합니다. 근데 대부분 가격이 200부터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브랜드들에서 사용되는 원단과 완벽하게 동일하다라고 말씀드리려고 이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저는 이번 자라 스튜디오니콜슨 콜라보 레더 패치 코트를 만져보고 명품 브랜드 그리고 고가의 코트 제품들에서 느낄 수 있었던 비슷한 원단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뭐 이건 느낌적인 부분이니까 네가 뭘 알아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직접 만져보시고 돌아다니면서 한번 비교해보시기 바랄게요. 저는 제 경험을 여기에서 공유할 뿐이니까요. 따라서 49만원에 출시된 이 코트가 저는 원단만으로 좋게 100만원 이상 되는 코트의 가치가 있다라고 느껴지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단이 무겁고 두껍다고 무조건 좋다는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분명 이 정도의 원단으로 클래식하게 제작된 코트를 가지고 있으면 정말 5년 아니 10년이 지나도 여전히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건 맞습니다. 그냥 그게 제 경험이에요. 코트에 대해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domestic 브랜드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요즘 국내 코트 트렌드들이 20만원 후반부터 시작해서 30만원 중반, 후반, 높아야 40만원대를 넘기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원단이 헤비하고 단단하다고 하지만 실제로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적당히 두께감 있는 원단일 뿐이거든요. 오늘 말씀드리고 있는 자라 스튜디오니콜슨 코트 원단과 직접 비교해보시면 쉽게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울 캐시미어가 섞인 가벼운 코트를 선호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캐시미어가 들어가 있는 가벼운 코트일수록 오히려 더 비싸고 좋은 원단을 사용한 코트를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벼운 코트일수록 더 높은 기준으로 코트를 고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20, 30만 원짜리 코트를 추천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또 코트라는 제품은 한철 입고 버리는 옷이 아니잖아요. 내년, 내후년, 그리고 정말 오랫동안 입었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0만 원대 어중간한 울 캐시미어 섞였다고 하는 코트들이 과연 추천할 만한 제품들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라면 오래 입을 생각으로 조금 더 보태서 차라리 이 자라 스튜디오니콜슨 코트 제품 선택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또 비슷한 느낌의 원단의 클래식한 코트들 막 100만 원, 200만 원짜리 코트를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드릴 순 없잖아요. 제가 너무 좀 지금 흥분해서 <laughs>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 원단, 자라 스튜디오니콜슨 원단을 보면 비싼 티가 납니다. 그리고 원단이 주는 힘이 코트 전반의 분위기를 고급스럽고 클래식하게 만들어줍니다. 만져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시고 제가 좀 구라치는 것 같으면 돌아다니면서 타 브랜드 비슷한 가격대 코트들 좀 비교해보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만약 더 나은 코트를 찾으시면 저 좀 알려주세요. 코트 원단 이외에 전반적인 디자인을 좀 살펴보면 오버사이즈의 롱코트, 그리고 히든 버튼으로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입니다. 왼쪽 어깨에는 양가죽이 덧대어져 있는데 이 양가죽이 없었다면 그냥 클래식한 영국 코트 느낌이었을 거예요. 양가죽은 되게 소가죽과 다르게 좀 유연한 질감이 느껴지기도 하고 다양한 스크래치나 주름 등이 생겨서 시간이 지날수록 이 aging되는 맛이 좀 소가죽에 비해서 좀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이탈리아나 프랑스 같은 데서 일부러 좀 멋을 부리는 이런 브랜드들에서 양가죽 자켓도 많이 출시하잖아요. 이 뉘앙스적인 측면에서 볼 때 양가죽이 소가죽보다 좀 가볍지만 좀 뭐랄까 깔롱 부리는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어쩌면 너무 클래식하고 중후한 영국 코트의 느낌에서 벗어나 양가죽 소재의 매치가 디자이너 브랜드의 감성을 조금 더 더해준 것 같다는 느낌도 듭니다. 물론 이런 제품 되게 롱코트고 길기 때문에 자칫 소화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굉장히 멋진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어쨌든 좀 멋부리신 분들, 코트 괜찮은 거 하나 사고 싶으셨던 분들, 이 취향이 맞으신다면 진지하게 한번 고려해 보시기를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세 번째 제품으로 넘어갈게요. 바로 워터프루프 트렌치 코트입니다. 또 코트네요. 이 제품 보면서 최근에 제가 아르켓에서 추천드렸던 카코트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동일하진 않지만 비슷한 코팅된 듯한 원단감에 빈티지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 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아르켓 카코트는 할인 기간에 50%까지 때려서 10만원대까지 갔던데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득템하셨길 바라고요. 두 제품 굳이 비교하자면 솔직히 저는 아르켓 카코트가 더 제 취향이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도 20만원 중반대 눈여겨볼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클래식한 영국의 전형적인 그 맥코트 형식을 띠고 있고 이 제품 역시 사실 핵심은 원단이에요. 이름과 같이 워터프루프 소재라서 코팅이 되어 있는데 고급스러운 터치감에 조금 힘있는 원단이고요. 브랜드에서 제작되었다면 30만원 중반대는 거뜬히 넘겼을 법한 제품입니다. 주머니 포켓에 플랩 뚜껑이 있어서 손을 넣기에는 좀 불편함이 있지만 간절기에 이런 코트 하나 있으면 니트랑 같이 멋부리기 정말 좋습니다. 굉장히 클래식한 맛도 있고 흐물흐물한 맥코트보다 좀 각이 좀 잘 사는 이런 고급스러운 제품들이 저는 더 세련돼 보여요. 한 가지 좀 개인적인 얘기를 드리면 이런 맥코트, 트렌치코트 형태의 제품들은 저는 영국 브랜드의 클래식한 뉘앙스를 떠올리며 옷을 고르는 편인데요. 영국풍의 제품들은 패턴 및 쉐입이 클래식하고 전통적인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특유의 고지식함이 보입니다. 근데 그게 코트의 그 어떤 남성적인 견고한 매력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미국의 러프함을 좋아하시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프랑스 같은 나라의 내추럴하고 시크한 분위기를 좋아하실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전통적인 tailored 코트의 베이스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영국 느낌이 참 매력적이라고 느껴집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레더 패치 코트 그리고 워터프루프 트렌치 코트 모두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클래식한 영국 코트의 뉘앙스가 저는 많이 느껴지는 제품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것도 뭐 저 혼자 또 상상 속에 빠져서 오버하고 있는 건가요? 네. 정리해보면 오늘 제가 포켓 오버셔츠, 레더 패치코트, 그리고 워터프루프 트렌치코트 세 가지 제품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테지만 세 제품에서 공통적으로 제가 강조한 부분은 감성과 더불어 디자인의 격을 높여주었던 이 원단입니다. 저는 옷으로서 기본적인 원단과 만듦새가 빠진 콜라보레이션은 어떻게 보면 겉 껍데기만 감성적으로 포장된 내실 없는 보여주기 쇼라고 생각하는 편인데요. 물론 원단이라는 것도 개인의 취향과 기준에 따라 다르게 느껴지겠지만 좋은 원단에서 느껴지는 퀄리티는 모두가 공통적으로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는 제가 좋다고 느낀 원단의 기준이 여러분에게도 공감되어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니트, 맨투맨, 신발, 그 외의 기타 제품들은 부분 부분 제 나름의 아쉬움이 느껴졌던 점이 많아서 따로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들었네 하는 점들을 이야기하기에는 밤을 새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취향과 기준이 많이 개입되는 부분이라서요. 다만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제품, SPA 브랜드라는 타이틀을 다 떼고 옷 자체로서의 완성도뿐만 아니라 디자이너의 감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어떤 브랜드와 비교해도 정말 경쟁력 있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늘 그렇듯 제가 마지막은 이 한마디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직접 입어보세요. 그리고 만져보시고 체험하시고 취향껏 결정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